한글을 모르면 왕따를 당할 수도 있다. 최근 일본에서 이런 말이 심심치 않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 K-팝, 웹툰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일본의 MZ세대 사이에서는 한국어를 배우려는 움직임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일부 고등학생 사이에서는 한국어를 모르면 대화에 끼지도 못한다고 합니다. 한편 일본의 평범한 여고생 스미레는 학교에서 이런 변화를 직접 경험했다고 하는데요. 이 현상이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여고생이 겪은 변화와 고민을 솔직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도쿄에 사는 평범한 17살 고등학생 스미레예요. 어릴 때부터 친구들과 함께 일본 애니메이션을 보고 일본 음악을 들으며 성장해 왔어요. 그땐 일본 음악이 전 세계에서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었어요. 하지만 최근 들어 저와 제 주변의 분위기가 급격하게 변하고 있다는 걸 느끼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죠. 친구들이 BTS나 NCT 같은 한국 아이돌을 좋아하기 시작한 건 한두 해 전부터였고 한국 드라마가 인기 있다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쉬는 시간, 점심시간, 그리고 방과 후 대화에서 한국어 표현이 자연스럽게 섞여 사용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오랜만에 다시 만난 친구 아야가 있었어요. 아야는 초등학교 때 부모님의 직장 때문에 한국으로 이민을 갔다가 몇 년 만에 다시 일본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전학 온 첫날부터 반 친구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게 되었어요. 아야와 저는 어릴 때부터 함께 자란 단짝 친구였어요. 같은 유치원을 다녔고 초등학교에서도 항상 같은 반이었어요. 우리는 서로의 집을 오가며 시간을 보내는 게 일상이었고 동네에서 장난치고 뛰어놀면서 온갖 추억을 쌓아왔어요. 그런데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었을 때 아야가 갑자기 한국으로 떠나게 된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아빠가 한국에서 일하게 돼서 온 가족이 이사 가야 해. 아야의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믿을 수 없었어요. 늘 붙어 다녔던 친구가 갑자기 멀리 가버린다니 장난이라고 생각하고 웃어넘기려 했지만 아야는 진지한 얼굴이었어요. 떠나는 날이 가까워질수록 저는 점점 불안해졌어요. 우리는 마지막 날까지도 서로를 꼭 껴안으며 울었어요. 하지만 저는 한 가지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 아야를 데려가는 곳이 바로 한국이라는 것을요. 한국은 저에게 친구를 빼앗아간 나라였어요. 저는 한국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기분이 나빴어요. 한국 음식도, 한국 드라마도, 한국 음악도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한국에 대해 알고 싶지도 않았어요. 아야가 떠난 후 저는 한동안 허전함을 느꼈어요. 학교에서 쉬는 시간마다 같이 웃던 친구가 없다는 사실이 실감이 나지 않았어요.
점심시간에 혼자 밥을 먹어야 할 때마다 한국에 대한 원망이 커져만 갔어요. 한국만 아니었으면 아야가 떠날 일도 없었을 텐데. 이런 생각이 반복되면서 저는 점점 한국을 싫어하게 되었어요. 친구들이 K-팝, 아이돌 이야기를 하면 관심조차 가지지 않았고 한국 드라마가 인기를 끌어도 일부러 피했어요. 한국은 나와 상관없는 나라라고 생각하면서 제 마음을 닫아버렸어요. 그러던 어느 날 초등학교 동창들과 한국에 있는 아야와 화상 통화를 하게 되었어요. 저는 아야가 한국에서도 외롭지 않을까 걱정했지만 화면 속 아야는 너무나 밝고 즐거워 보였어요. 한국에서 친구 많이 사귀었어. 학교도 재미있고 한국 음식도 진짜 맛있어. 저는 씁쓸했어요. 아야는 한국에서 잘 지내고 있었고 저는 그곳에 대해 알지도 못한 채 막연한 반감만 품고 있었어요. 그리고 몇 년이 지나 아야가 다시 일본으로 돌아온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아야가 일본으로 돌아왔을 때 저는 반가움과 동시에 어색함을 느꼈어요. 오랜만에 다시 만난 친구지만 예전과 다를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있었어요. 하지만 반 친구들은 그런 고민을 할 틈도 없이 전학 온 아야를 둘러싸며 폭발적인 관심을 보였어요. 한국에서 몇 년 살았어? K-팝 아이돌 실제로 봤어? 한국 학교는 일본과 많이 다르지? 아야는 차분하고 밝은 미소를 지으며 친구들의 질문에 하나하나 답했어요. 저는 그런 모습을 보며 묘한 거리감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며칠이 지나자 아야는 단순히 인기 많은 전학생이 아니라 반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중심 인물이 되어 있었어요. 쉬는 시간이 되면 친구들은 자연스럽게 아야의 자리로 몰려들었고 한국에서의 경험을 듣기 위해 그녀를 둘러싸고 웃으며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그런데 그 대화의 내용이 점점 달라지고 있었어요. 어제 드라마 봤어? 진짜 감동이야. 이 장면 너무 좋아. 우리 같이 따라해보자. 처음에는 그냥 한국 드라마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친구들은 드라마 명대사를 따라하기 시작했어요. 자연스럽게 한국어 표현을 흉내내면서 아야가 가르쳐준 대로 발음을 연습하고 있었어요. 진짜 대박이야. 헐, 소레나. 알아소, 알아소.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쉬는 시간에 친구들이 휴대폰을 꺼내들면 대부분 K-팝 아이돌의 영상을 보고 있었어요. 누구는 최신 뮤직비디오를 틀었고 누구는 BTS나 세븐틴의 춤을 따라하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어요. 이 춤 너무 멋있어. 우리 연습해서 같이 해볼까? 아야, 이 노래 가사 어떻게 읽어? 한글 너무 어렵다. 그러자 아야는 자연스럽게 친구들에게 한글을 가르쳐 주었어요. 이건 사랑해라고 읽어. 뜻은 알지? 그 순간 저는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것 같았어요. 이건 너무 빠르게 변하는데.
처음에는 한국 드라마와 K-팝 이야기를 하는 것 뿐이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쉬는 시간마다 한국어로만 대화하는 친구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아야를 중심으로 한 작은 그룹이 생겼고 그 안에서는 한국어를 사용할 줄 알아야 자연스럽게 대화에 끼어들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졌어요. 저는 그 대화 속에서 점점 멀어지는 기분이 들었어요. 설마 나만 이해하지 못하는 거야? 마치 제가 일본이 아니라 한국 학교에 전학을 온 것 같은 착각이 들었어요. 친구들은 자연스럽게 한국어를 따라하며 웃고 있었고 저는 그 자리에 있어도 대화 속에 들어갈 수 없었어요. 그동안 저는 아야와 오랫동안 연락을 주고받지는 않았지만 다시 만나면 자연스럽게 예전처럼 돌아갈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아야는 이미 한국에서 완전히 새로운 환경을 경험했고 그녀는 그 문화를 너무나 사랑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친구들은 그런 아야를 동경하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그저 신기한 현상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점점 불안해졌어요. 아야는 한국 문화를 좋아하는 친구들과 더 잘 어울리고 있어. 나랑 있으면 심심하겠지? 만약 내가 한국어를 모르면 아야와도 멀어지게 되는 걸까? 친구들이 아야에게 몰려가는 걸 볼 때마다 가슴이 답답해졌어요. 오랜 시간 동안 가장 친했던 친구를 이렇게 쉽게 잃어버릴 수도 있다는 사실이 너무 두려웠어요. 예전에 우리는 한 명이 무엇을 좋아하면 다른 한 명도 자연스럽게 관심을 가지며 함께 즐겼어요. 하지만 이제 아야는 한국 문화를 너무 깊이 사랑하고 있었고 저는 그걸 따라갈 자신이 없었어요. 그렇게 아야가 일본으로 돌아온 지 한 달 정도 되었어요. 우리는 학교에서 자주 마주쳤지만 예전처럼 단짝이라고 하기엔 조금 어색한 사이가 되어 있었어요. 아야는 여전히 친절하고 다정했지만 그녀가 한국에서 보낸 시간이 우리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처럼 자리 잡고 있는 것만 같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야의 어머니께서 저희 가족을 저녁 식사에 초대하셨어요. 부모님들끼리는 여전히 친분이 있으셨고 저희도 어릴 때부터 가족끼리 자주 왕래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초대였어요. 하지만 저는 살짝 긴장됐어요. 예전 같았으면 아무렇지도 않게 아야의 집에 놀러 갔겠지만 지금은 뭔가 달라져 있었어요. 오늘 우리 집에 오랜만에 오는 거네. 아야가 밝게 웃으며 말했지만 저는 가벼운 손인사를 했죠. 조금 어색했던 것 같아요. 집 앞에 도착하자 문득 어릴 때의 기억이 떠올랐어요. 초등학교 시절, 우리는 매일같이 서로의 집을 오가며 놀았어요. 제가 아야네 집에 가면 그녀의 방에는 일본 애니메이션 포스터가 붙어 있었고 우리 둘 다 좋아하던 인형과 장난감들이 가득했어요. 그때의 방이 아직도 그대로일까요? 문을 열고 들어가자 아야의 부모님께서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어릴 때부터 따뜻했던 아야의 어머니는 여전히 환한 미소를 짓고 계셨어요. 부모님들끼리 오랜만에 만나 이야기꽃을 피우시는 동안 아야가 제 팔을 살짝 잡았어요. 스미레, 오랜만에 내 방 구경할래? 저는 가벼운 마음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러나 문이 열리고 아야의 방을 본 순간 저는 말을 잃고 말았어요. 이곳이 정말 제가 알고 있던 아야의 방이 맞을까요? 방 안은 온통 한국 아이돌의 포스터와 굿즈로 가득 차 있었어요. 벽 한쪽에는 방탄소년단, NCT, 세븐틴의 대형 포스터가 빼곡하게 붙어 있었고 책장에는 K-팝 아이돌들의 공식 굿즈와 앨범들이 정리되어 있었어요. 책상 위에는 한국어로 된 노트가 펼쳐져 있었고 한글이 가득한 포스트잇이 곳곳에 붙어 있었어요. 침대에는 한국 드라마 속 장면이 프린트된 쿠션이 놓여 있었고 한쪽에는 한국 전통 문양이 들어간 소품까지 있었어요. 이곳에는 제가 알고 있던 아야의 흔적이 거의 남아있지 않았어요. 어릴 때 저희가 함께 보던 일본 애니메이션 포스터는 사라지고 일본 드라마 DVD 대신 한국 드라마 OST가 자리하고 있었어요. 아야는 제가 당황한 표정을 짓고 있는 걸 보더니 웃으며 말했어요. 나 한국에서 살 때부터 K-팝에 완전 빠졌어. 일본에 돌아와서도 계속 좋아하고 있고. 솔직하게 너무 변해버린 모습에 저는 그 자리에 가만히 있었어요. 아야는 책장에서 무언가를 꺼내 보여주었어요. 한국에서 직접 구한 아이돌 공식 포토북이야. 사인도 들어있어. 그녀는 신난 표정으로 저에게 사진을 보여주었지만 저는 제대로 보지도 못한 채 그냥 고개만 끄덕였어요. 아야는 이제 완전히 한국 문화 속에 살고 있구나. 저는 묘한 상실감을 느꼈어요. 예전에 저희는 방과 후에 만화 카페에 가서 신작을 읽으며 이야기 나누는 게 즐거웠었죠. 하지만 지금의 아야는 한국 문화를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녀는 여전히 저에게 친절했고 예전처럼 웃어주었지만 저희는 더 이상 같은 것에 열광하는 친구가 아니었어요. 저는 이 방에서 아야가 몇 년 동안 살아온 세계를 마주한 것 같았어요. 그리고 그 세계에서 저는 철저히 이방인이 되어 있었어요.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서도 계속해서 아야의 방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그동안 저는 아야가 돌아오면 예전처럼 함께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지금의 아야는 한국 문화를 공유하는 친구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었고 저와는 조금씩 다른 길을 걷고 있는 듯 했어요. 저는 고민에 빠졌어요. 그녀와 다시 가까워지려면 한국 문화를 알아야 할 것만 같았어요. 친구들이 왜 K-팝과 한국 드라마를 좋아하는지 이해할 수 있어야 할 것 같았어요. 그러나 한편으로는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기도 했어요. 아야는 한국에서 있었던 몇 년 동안 정말 행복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녀는 그 경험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계속해서 한국 문화를 즐기고 싶어 해요. 그런 그녀를 보면 저는 점점 작아지는 기분이 들었어요.
나는 그냥 일본에서만 살아왔으니까 아야만큼 특별할 수 없겠지. 질투라고 할 수도 있었어요. 친구들과 점점 멀어질 것 같은 두려움이기도 했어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저는 아야를 잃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나도 한국어를 배워야 할까? 지금 이대로 있다가는 아야와의 거리가 점점 더 멀어질 것 같았어요. 그리고 그건 제가 가장 원하지 않는 일이었어요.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K-팝 영상을 찾아보았어요. 그리고 한국 드라마 한 편을 보기 시작했어요. 한국어를 배우면 친구들과 다시 가까워질 수 있을까? 아야처럼 한국 문화를 좋아하면 예전처럼 지낼 수 있을까? 그 답을 찾기 위해 저는 처음으로 한국 문화에 발을 들여놓기 시작했어요. 어느 주말, 아야가 저에게 갑자기 말을 걸었어요. 이번 주말에 우리 다 같이 신오쿠보 가기로 했어. 너도 같이 갈래? 신오쿠보는 일본 도쿄에 있는 한국 문화거리로 한국 화장품, 의류, 음식, 그리고 K-팝 관련 상품들이 가득한 곳이에요. 솔직히 저는 갈 생각이 없었어요. 친구들이 그렇게 열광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묘한 거리감을 느끼고 있었어요. 하지만 아야가 다시 한번 권했어요. 너도 한번 가보면 재미있을 거야. 화장품도 보고 옷도 구경하고. 마지못해 따라가기로 했어요. 그저 친구들이 어떤 걸 그렇게 좋아하는지 궁금하기도 했고, 무엇보다도 아야와의 관계가 예전처럼 돌아오길 바라는 마음도 있었어요. 그렇게 주말이 되자 아야와 몇몇 친구들과 함께 신오쿠보로 향했어요. 그곳에 도착하는 순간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곳에는 한국 가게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간판에는 한글이 가득했고 사람들은 한국 화장품과 의류를 사기 위해 가게 앞에서 길게 줄을 서고 있었어요. 심지어 한국어로 대화를 나누는 사람들도 쉽게 볼 수 있었어요. 친구들은 가게에 들어서자마자 화장품 코너로 달려갔어요. 이 쿠션 팩트 완전 인기 많대. 이거 아이돌들이 광고하는 브랜드잖아. 그들은 한국 화장품을 하나라도 더 사고 싶어 했어요. 한 명은 립 틴트를, 다른 한 명은 스킨케어 제품을 들고 신나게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장면은 거리 한복판에서 벌어지고 있었어요. 한 무리의 또래 학생들이 길 한복판에서 K-팝 노래에 맞춰 춤을 연습하고 있었어요. 몇몇은 휴대폰을 삼각대에 세워두고 직접 안무를 촬영하며 영상을 찍고 있었어요. 저는 멍하니 그 장면을 바라보았어요. 저 사람들, 뭐 하는 거야? 그러자 옆에서 아야가 웃으며 말했어요.
여기 와서 춤 연습하는 애들 많아. 다들 K-팝 아이돌을 꿈꾸고 있거든. 조금 떨어진 곳에서 또 다른 그룹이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 그중 한 명이 땀을 닦으며 친구들에게 말했어요. 나는 꼭 한국 가서 오디션을 볼 거야. 언젠가 한국에서 아이돌이 될 거라고. 나도 한국에서 데뷔하는 게 목표야. 그들은 진심이었어요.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정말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저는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한국을 좋아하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한국에서의 미래를 꿈꾸는 사람들. 저는 그런 사람들을 처음 봤어요. 이제야 깨달았어요. 친구들이 왜 그렇게 열정적으로 한국 문화를 받아들이는지, 왜 한국어를 배우려 하는지. 그저 단순한 유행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한국 문화에 감동했고 그것을 직접 경험하고 싶어 했어요. 한국에서의 삶을 동경하며 자신의 미래까지도 그곳에 두고 있었어요. 저는 이제 더 이상 그 모든 것을 외면할 수 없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생각이 많아졌어요. 그동안 저는 한국을 일부러 멀리해왔어요. 아야를 빼앗아간 나라라는 이유로, 친구들과 멀어지는 기분이 든다는 이유로. 하지만 오늘 신오쿠보에서 본 풍경은 저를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저는 한국 문화를 의식적으로 피하면서 살아왔어요. 아야가 한국으로 떠났을 때 느낀 상실감과 배신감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K-팝이 유행하든 한국 드라마가 인기를 끌든 일부러 관심을 두지 않으려고 했어요. 하지만 제 주변 친구들은 모두 한국 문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었어요. 한국 아이돌이 꿈이라는 친구들, 한글을 배우며 한국어로 대화하는 것을 즐거워하는 친구들, 드라마 속 명대사를 외우며 한국을 동경하는 친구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아야가 있었어요. 처음에는 그저 혼란스러웠어요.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한국을 좋아하는 걸까? 하지만 코리아타운에서 본 모습들은 제 생각을 바꿔놓았어요. 단순히 한국을 좋아하는 정도가 아니라 직접 한국에서 무언가를 이루고 싶어하는 사람들. 저는 그런 사람들을 처음 보았어요. 그날 이후 저는 더 이상 한국 문화를 피할 수 없었어요. 집으로 돌아온 후 저는 다시 K-팝 뮤직비디오를 찾아보았어요. 친구들이 그렇게 열광하던 그룹들의 무대를 보며 왜 사람들이 그들에게 열광하는지 찾아봤죠. 처음에는 낯설었어요. 일본 음악과는 다른 스타일, 강렬한 퍼포먼스, 화려한 영상미. 하지만 몇 곡을 듣다 보니 점점 익숙해졌어요. 그리고 다음 날 학교에서 친구들이 이야기하는 한국 드라마도 보기 시작했어요. 너 아직도 안 봤어? 이거 안 보면 대화에 끼지도 못해.
친구들이 그렇게 추천했던 드라마 이태원 클라쓰. 처음에는 그저 호기심으로 보기 시작했지만 예상 외로 저는 금세 빠져들었어요. 주인공이 자신의 꿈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 차별과 불합리에 맞서 싸우는 이야기. 일본 드라마에서 보기 힘든 깊은 메시지와 현실적인 갈등이 가득한 스토리는 제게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이래서 다들 한국 드라마를 좋아하는구나. 그제야 저는 친구들이 왜 그렇게 한국 문화를 좋아하게 되었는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하지만 단순히 드라마를 보고 음악을 듣는 것만으로는 부족했어요. 저는 여전히 친구들이 한국어로 대화할 때마다 소외감을 느꼈어요. 특히 아야와 친구들이 쉬는 시간에 한국어로 농담을 주고받을 때면 더욱 그랬어요. 그들이 웃고 있을 때 저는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해 멀뚱히 바라볼 수밖에 없었어요. 너도 한글 공부해봐. 아야가 어느 날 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한글은 생각보다 쉬워. 규칙도 단순하고 배우기만 하면 누구나 읽을 수 있어. 그 말을 듣고 저는 결심했어요. 한 번쯤은 제대로 배워보자고. 그날부터 저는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한글을 읽는 법부터 배웠어요. 인터넷에서 한글 자음을 외우고 발음을 듣고 따라하면서 연습했어요. 한자와 가타카나보다 훨씬 단순한 구조 덕분에 예상보다 빨리 익힐 수 있었어요. 그리고 드라마를 볼 때마다 모르는 단어를 찾아보면서 노트에 적었어요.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점점 익숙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어느 날 아야가 놀라며 말했어요. 너 이제 한국어 조금 할 줄 알잖아. 아야의 말에 친구들도 놀라며 저를 바라보았어요. 진짜? 우리랑 한국어로 얘기할 수 있겠네. 친구들의 반응이 신기하면서도 조금 뿌듯했어요. 그동안 소외감을 느끼기만 했던 제가 이제는 친구들과 같은 관심사를 공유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글을 배우면서 아야와의 관계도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그녀가 한국 문화를 너무 좋아하는 모습이 낯설었어요. 하지만 점점 그녀의 이야기를 이해할 수 있게 되면서 그녀가 한국에서 보낸 시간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알게 되었어요. 너 한국에서 진짜 즐거웠나 봐. 어느 날 저는 조심스럽게 아야에게 말을 건넸어요. 아야는 잠시 저를 바라보더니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한국에서 좋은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고 배운 것도 많았어. 그제야 저는 알게 되었죠. 아야가 한국을 좋아하는 이유는 단순히 K-팝이나 드라마 때문이 아니었어요. 한국에서 보낸 시간 자체가 그녀에게 너무나도 소중한 기억이었기 때문이에요. 저는 이제 더 이상 아야를 부러워하거나 질투하지 않기로 했어요. 대신 그녀가 좋아하는 것들을 함께 이해하고 공유할 수 있는 친구가 되고 싶었어요.
그렇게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을 가지면서 저는 또 다른 목표를 세우게 되었어요. 나도 언젠가는 한국에 가보고 싶어. 아야가 한국에서 보낸 시간들이 그녀에게 얼마나 중요한 추억이 되었는지 깨달으면서 저도 직접 한국을 경험해보고 싶어졌어요. 일본에서만 한국 문화를 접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한국에 가서 그들의 생활과 문화를 체험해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한국어를 더 열심히 배워야겠다. 단순히 취미로 배우는 것이 아니라 좀 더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을 정도로 공부하고 싶어졌어요. 저의 작은 도전이 또 다른 시작이 될 거라는 기대를 가져요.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